도무지 이게 영적으로 질서가 잡히지 않으니까 안 되겠다. 이래서는 안 되지. 그래가지고 모든 사제들은 결혼을 그만해가지고 1차에 1123년에 그렇게 라테란 공회에서 한번 그렇게 했고 1139년에 또 다시 2차에 사제가 만약 결혼하면 사제직을 박탈했어요. 요즘은 어떤지 아세요? 저희 같은 경우 개신교회는 많이 완화되긴 했습니다만은 전에는 목사가 결혼하지 않으면 목사 안수 안 줬어요. 지금은 결혼 안 해도 목사 안수 주기도 하고 담임 목사 하기도 해요. 뭐 시대가 많이 바뀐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지 않았던 거예요. 자기들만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들이 많았었던 거죠. 그리고 신앙적으로, 종교적으로, 율법주의적으로 그렇게 막 흘러가고 이게 뭐 이방 잡신들이 모이는 것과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새로운 운동 생겨나기 시작한 게 종교개혁 운동이 일어났던 거예요. 1400년대 중반부터 시작해가지고 종교개혁이 선포되어져서 새로운 변혁이 일어났고 그때에 사제들이 이제 개신교는 사제라 그러지 않았으니까 근데 이제 목사님들이 결혼도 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났죠. 그러니까 이 사제들이 결혼을 안 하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 결혼을 안 했는데 이 남녀가 같이 있잖아요. 신부와 수녀가 같이 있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는 고아원이 어디서 제일 먼저 생겨나면 수도원에서 제일 먼저 고아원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 이유야 뭐 뻔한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역사 속에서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기도원의 마룻바닥은 다 어린아이 유골로 가득 찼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이를 가질 수가 없으니까 다 낙태하거나 낳고 나서는 다 죽여버리는 거죠. 그럼 얼마나 피폐했겠냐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걸 바라봤던 마틴 루터나 또 다른 종교개혁자 같은 사람들이 결국은 종교개혁 운동으로 교회가 이래서는 안 되지 하면서 변혁 운동을 일으킨 거죠. 그리고는 또 다른 한 문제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마리아 숭배설, 성모는 거의 뭐 신적인 거죠. 교황 무오설, 교황은 오류가 없다는 거예요. 연옥설 등등 해가지고 7가지의 로맨 캐톨릭의 오류들이 있는데 이거는 잘못됐어 하며 선언한 게 종교개혁 운동으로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이죠. 오늘 우리는 소요분단 35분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거룩하게 하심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거룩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역사이신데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온 사람이 새로워짐을 얻고 점점 죄에 대해서는 능히 죽고 의에 대해서는 능히 살게 되는 것이다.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이다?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 의에 대해서 살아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든 죄 용서를 받은 사람들이다.